안녕하세요. 시골댁입니다. 오늘도 생뚱 영상 이를 올릴 예정입니다. 아, 생뚱 맞죠? 그래서 그 전에 짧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설명인지 변명인지 그도저도 아니면 억지로 꿰어 맞추려는 것인지 저도 구분이 잘 안 갑니다. 사실은 사건 사고 첫 영상을 만들면서 초입에 설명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편집하면서 잘라내었죠. 그동안 제가 이 마을에서 벌여놓은 일도 있는데 쓸데없이 이 동네와 연관지어서 제가 소설 쓰는 듯 싶기도 해서 혹시라도 오해 살까봐 잘라내었었습니다. 그렇게 사건 사고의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를 설명드리지 않고 느물느물하게 그냥 넘어가려고 했죠. 하지만 너무 생뚱맞아서 잠시 설명드립니다. 시골댁 채널이 생겨나던 시기, 제 문제를 마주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응원과 더불어 혼자 지내는 제 염려 많이들 해주셨습니다. 앞으로 그 마을에서 살기 힘들 것이다. 씨씨티비 꼭 설치해라. 상대방이 언제 연장 들고 설칠지 모른다. 낯 들고 뛰어올까 무섭다 등의 댓글들. 아마도 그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. 겉으로는 괜찮다라고 생각했지만 심적으로는 그렇지 않았나 보죠. 어느 날부터인가 잠자기 전에 시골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 영상들을 제가 찾아보고 있더군요. 나에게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어찌 대응해야 하는가? 어떻게? 하지만 별 뾰족한 수는 없죠. 그들과 서로 잘 지내는 수밖에. 벌어지지도 않은 상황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서 두어 번의 계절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느샌가 그런 영상에 몰입해가면서 재밌게 즐기고 있더군요. 마치 영화 한 편 보듯이 말입니다. 그렇게 사건 사고 영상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들이 사는 세상, 별별 사건들이 다 일어나고 있더군요. 말도 안 되는 사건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 사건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분석해서 해결하는 사람들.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더군요. 그래서 또 한동안 삽질을 열심히 했었습니다. 정확한 자료는 어디에서 확인해야 하는가, 크로스 체크는 또 어찌해야 하는가 등등. 결론은 여러분들의 염려 덕분에 저는 이 마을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말이죠. 마을 분들 점잖으신 분들이 더 많으시고요. 어떠한 설명 한 줄 없이 생뚱맞은 영상 올려드려서 죄송스럽습니다. 앞으로 시골댁 채널의 컨셉은 지금까지처럼 여러분들과 라이브로 소통 종종 하면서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사건 사고 영상도 한쪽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무실 때 소근소근 누군가의 이야기가 듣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